그래요. 여기는 그 광희동 사거리에서 그 새로운 리모델링해서 임대를 하기 위한 4층 건물이거든요. 바로 이제 그 4호선, 5호선 4번 출구에서 바로 길 건너 오면 만나게 되는 건물입니다. 외관을 그 깨끗하게 리모델링을 해놨어요. 그래서 1층에서부터 4층까지 그 구조가 어떻게 되었는지 천천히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래, 여기가 이제 그 4호선, 5호선 4번 출구이고 그 광희동 2가 사거리입니다. 저쪽으로 가면 이제 장충단길, 또 동호로, 남산 이렇게 가는 길입니다. 입구에서부터 1층과 2층, 3층 구조가 어떻게 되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들어오면은 이렇게 이제 1층 현관입니다. 안에도 깨끗하게 리모델링을 해놓았습니다. 지하실 내려가는 공간이고 1층에 있는 화장실. 그래요. 화장실이 안쪽에 두 개가 있군요. 1층에 남자용 그리고 여자용과 남자용 화장실이 있고, 여기 이제 청소를 할 때 필요한 물 받는 통. 그래서 여기에서 마포걸레라든가 이런 걸 빨 수 있게 빨 수 있다 하는 거죠. 그래요. 지금 1층은 이쪽에 이제 건물이죠. 뒤쪽으로도 나갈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뒤로는 이 건물 뒷골목으로 들어와서 이렇게 주택 골목으로 연결되어집니다.
여기는 다른 집인가? 일단은 뒷문으로 들어왔어요. 뒷문으로 들어오면 이렇게 메인 공간이 1층에 있습니다. 전면의 창을 통해서 외부 광희동 2가 사무실을 보고 있습니다. 화장실 1층에 2개 있고 지하가 있는데 지하를 한번 가서 보고 오죠. 지하 공간은 큰 공간은 아니고 뒤에까지 합해서 한 10여 평 정도 되는 싱크대라든가 취사용구를 간단하게 갖춰놓은 공간입니다. 이 지하를 임대해서 빼고 싶어 하는데 일단은 지하도 임대 과정에서 필요하다면 협의를 하면 되겠습니다. 지하 계단이 한 8개 정도 올라와서 1층에서 지하 계단을 내려가는 과정입니다. 한번 끝까지 올라가 보죠.
올라갑니다.
4층까지 그 엘리베이터는 소규모 두세 명이 탈 수 있는 공간, 자그마한 엘리베이터입니다.
문이 닫힙니다.
1층과 지하층을 봤고 일단 4층에 나가서 4층입니다. 4층은 공간 구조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 한번 봅니다. 그래요. 4층에서 바라보는 그 광경이 되고 4층에는 이런 공간, 작은 공간이 보조 공간이라고 봐야 되나? 그런 게 하나 있고 4층에도 화장실이 1층과 똑같이 여자용, 남자용이 있습니다. 여기는 남자용, 그리고 여기는 여자용이죠. 여자용이 있습니다. 1층과 똑같은 화장실이 있고 1층 크기와 똑같은 크기의 메인 공간과 약간의 보조 공간이 있습니다.
4층에서 본 광희동 2가의 사거리, 4층에서 본 광희동 2가 사거리입니다. 혹시 또 옥상은 어떤 식으로 느낌이 있는지 한번 옥상도 가서 보겠습니다. 옥상에도 뭐 옥탑이겠죠? 여기는 옥탑이겠는데 옥상이 구분되어 있군요. 옥상에서 바로 보면 여기 앞 건물, 또 뒤에서 보는 광경, 뒤에서 보는 주택가, 바로 건너편에 남산. 여기에서는 그 바로 황제부동산이 바로 아래에 보입니다. 옥상은 부분적으로 두 개로 나누어진 부분이 있습니다. 뭐 저쪽에서 보거나 이쪽에서 보거나 모양은 같을 텐데, 여기 광희동 2가 사거리, 장충단로, 남산, 동호대교 가는 길이고, 이 반대편으로는 동대문이고, 동대문 문화역사공원역, 그리고 이 사거리에는 4호선, 5호선, 또 2호선이 환승되는 트리플 역세권입니다.
그래요. 여기는 옥상에서 4호선으로 내려가는 길, 옥상에서 4층으로 내려가는 길. 1층과 2층, 3층, 4층이 다 비슷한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아마 예전에는 병원을 했던 건물인 것으로 보입니다. 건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3층. 3층에도 4층과 비슷한 게 아니고 같은 공간 구조입니다. 메인 공간이 있고 조그마한 보조 공간이 있습니다. 아마 용도는 창고, 주방 등의 용도로 쓸 수